예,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의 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예, 오늘 하루를 앞에서 하루를 시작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선택, 아브라함의 순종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 말씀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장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어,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을 만드시는 그러한 첫 번째 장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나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명령을 내리시고 아브라함은 그때 어떻게 반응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 되는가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인류 역사의 새로운 어, 전기를 하나님께서 펼쳐가시려고 한 사람을 선택하는 그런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은 물론 외롭겠죠. 가정에서 한 사람, 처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 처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을 믿기 시작한 사람, 그 사람이 가정에서는 어, 한 사람이 선택된 거죠. 그 사람은 물론 외롭고 힘든 시간이 되겠지만은, 그러나 결국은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가정이 온전히 복을 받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죄악이 이 땅에 만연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으로부터 일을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우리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 길이 힘들고 외롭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길이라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라면 순종하고 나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계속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볼까요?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하시냐면요, 첫 번째는 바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민족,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약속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새로운 백성을 만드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아버지의 직업이 뭐였습니까? 우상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것은 단적으로 보여준 말씀인데요. 여러분, 그 시대에 다시 노아의 방주 사건 이후에 그 시대에 다시 땅에 죄악이 관영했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그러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아비의 친척의 집을 떠나서 새로운 땅으로 가라는 명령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 백성을 일으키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일으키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다시는 사람으로 이 땅을 다 멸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방법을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새로운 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백성을 시작하시는 그러한 방법으로 일하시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시고 또 뭐라고 말씀하시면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름이 기억되고 이름이 하나님 앞에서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을 우리는 꿈꾸고 또 소망하고 그 기쁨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름이 기억되는 것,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름이 창대하게 된다는 것은 누구든지 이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아브라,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그 민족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겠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이름이 기억되기를, 하나님 앞에서 그 생명책이 기록되기를 우리는 소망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복의 통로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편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하리니. 아브라함의 편은 하나님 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편들어주는 자를 하나님께서 편들어주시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저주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브라함이 얼마나 복 있는 인생인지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을 들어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영적인 후손으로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을 들어주신 줄 믿습니다. 어디서든지 당당하게 하나님 편 들어주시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디서든지 기죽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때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여러분, 어, 요즘 우리, 우리 시대에 한 가지 간과하고 있고 너무 이렇게 가볍게 여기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느 정도로 자유의지를 주셨냐면요, 노아에게, 아니 그 이전에 아담에게 하나님을 배신할 수 있는 그런 자유까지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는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고 우리의 선택권을 허락해 주셨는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셔서, 사실 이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랐을 것입니다. 갑자기 나타나셔서 이런 계약을 하시겠다고 하시면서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어딘지도 모르는데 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으면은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기로 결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절 한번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예, 아브라함이 칠십오 년 동안 살았던 그 고향, 정든 고향 땅, 그 고향 땅을, 자기의 모든 기반이 있는 그 고향 땅을 뒤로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가기로 결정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의 출발점은 순종입니다. 우리 신앙의 출발점은 순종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것이고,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고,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이 얼마나 귀하면은 사무엘 선지자는 그랬지 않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여러분, 순종하지 않는 믿음은 사실 믿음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찌 믿는다고 하면서 순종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믿음의 출발은 사실은 순종입니다. 순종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순종을 선택하시고 순종하는 인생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한 자를 기뻐하시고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통해서 일하시는 것은 인류 역사상 만고의 진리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따랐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란을 떠나 갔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칠십오 세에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 나이 핑계 댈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어, 내 상황이 어떻든지 나이가 어떻든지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상관없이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에게 어, 그 정들었던 곳을 떠나라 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아, 이것을 우리는 마음속에 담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먼저고 하나님의 선택이, 하나님의 결정이 항상 우리에게 먼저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선택하는 것, 내가 결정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결정하시면, 하나님이 선택하시면 내가 언제든지 순종하고 언제든지 떠나고 언제든지 결정하고 언제든지 따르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말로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이 인정받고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을 따라서 아브라함에 속한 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다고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아브라함의 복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뒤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이 떠나서 가나안 땅에 도착하고 그곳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제단을 쌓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중심이 늘 예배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신 것을 여러분 어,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기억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